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규리의 인생을 건지고 우용수의 인생까지도 건지면서 조태섭의 인생은 자꾸 꼬이게 만들고 있는 김희우의 어게인 마이 라이프 3회 재미있게 보셨나요? 성격이 많이 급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지루하게 느껴지는 회차였는데요. 사실 아주 많은 의미 있는 사건들이 등장하긴 했죠. 회귀를 하기 전 김희우는 독불장군 스타일로 혼자서 조태섭을 상대했습니다. 그러다가 죽임을 당했죠. 나 혼자만 잘해선 조태섭에게 맞설 수 없다는 걸 깨달은 희우는 회귀를 한 이후 내 사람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행하는데요. 규리를 돕기 위해 법원 경매에 뛰어든 희우는 규리를 계속 학교에 다닐 수 있게 해줌으로써 규리를 내 사람으로 옆에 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규리가 민수 선배한테 절하는 장면 너무 웃기더라고요. 또 희우는 한국대 법학과 비밀클럽까지 들어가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조태섭 라인의 막내가 되었는데요. 예전 인생에서 대적 같던 희우라면 그런 제안 바로 거절했을 텐데 인생 2회차 희우는 분골쇄신하겠다면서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전 희우가 선배들 앞에서는 샤바샤바하고 뒤로 호박씨 까는 거 너무 좋아요. 또한 희우는 법원 경매를 하는 과정에서 우용수를 스승으로 모시게 되었고 우용수가 조태섭에 의해 희생되지 않도록 도움으로써 그의 신의를 얻게 되어 우용수의 재산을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사실은 규리를 돕고자 함이었고 우용수를 돕고자 함이었는데 결국 그 모든 게 희우의 재산이 되었다는 게 의미가 있더라고요. 웹툰에서는 희우가 우용수의 제자가 되긴 하지만 그의 재산을 관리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라마에서 희우가 우용수의 막대한 재산을 마음껏 굴려서 더 큰 힘을 얻게 될 것 같아 기대가 되더라고요. 3회에서 가장 의미 있었던 사건은 조태섭을 향한 두 번째 공격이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사이다는 2회에서 부모님 교통사고를 막아 조태섭의 아들이 음주운전에 죗값을 받게 했다는 거고, 두 번째 사이다가 바로 사람 죽이는 재개발을 통해 쉽게 돈을 끌어모으려 했던 조태섭의 계획을 망쳐놓은 거였습니다. 한국대 법학과 비밀클럽에 들어간 덕분에 희우는 조태섭의 계략을 알게 되었죠. 선배들에게 얻은 정보로 바로 우용수에게 달려간 희우. DHP머니 대표 박대호는 하루아침에 우용수의 집이 다 팔려버리자 망연자실했는데요. 반도은행도 먹었고 타깃을 제거하고 그의 물건들을 싸게 먹어버리려는 작전도 다 짜놨는데 타깃이 없어져 버린 상황. 이거 너무 통쾌하더라고요. 한편 저승사자의 정체가 조태섭의 비서인 한 실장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한 실장이 어쩌다가 죽었고 저승사자가 되었는지, 그리고 왜 죽은 김희우에게 조태섭에게 지옥을 선물하라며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기회를 준 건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뭔가 복수를 해야 하나 정도로 추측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작 웹툰을 본 사람으로서 스포를 좀 해볼게요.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시청을 고려해주세요. 다만 저도 원작 소설은 안 봤고 웹툰으로 리메이크된 것만 봐서 웹툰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또한 사회 예고를 보니 웹툰에는 없는 내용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실장에 대한 스토리도 드라마에서는 전혀 다르게 전개될 수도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한 실장, 한지연은 아주 어린 시절부터 조태섭에 의해 키워진 사람입니다. 한지연이 어렸을 때 그녀의 부모님은 아이를 보육원에 맡겼고 지속적으로 편지를 하며 곧 데리러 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말합니다. 한지연은 어려서부터 똑똑한 아이였고 조태섭은 보육원에 있는 한지연을 눈여겨보고 재정적인 지원을 하며 학업에 열중할 수 있도록 도왔는데요. 잘 키워서 수족으로 부려먹고자 함이었어요. 한지연이 고등학생이 되자 그녀의 부모님들이 해외에 나가서 일을 한 후 돈을 모아 귀국했고 한 실장은 보육원이 아닌 부모님과 함께 살게 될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조태섭은 자신의 사람으로 사용하기 위해 키운 한 실장이 부모의 곁으로 가게 되는 걸 참을 수 없어서 한 실장의 집에 불을 질러 부모를 죽입니다. 이후 조태섭은 슬픔에 잠겨있는 한지연에게 유학을 제안하고 몇 년 후 한 실장은 공부를 마치고 훌륭한 인재가 되어 조태섭의 곁으로 돌아오게 되죠. 이후 우연히 자신이 서류상 죽은 사람인 걸 알게 되는 한지연. 조태섭은 한지연을 마음대로 활용하기 위해 서류상으로 죽여놓고 철저하게 자신의 오른팔로 만들어 놓았던 거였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한지연은 조태섭이 자신의 부모를 죽였다는 걸 알게 되고 복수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조태섭의 최측근으로서 조태섭을 칠 수 있도록 판을 짜고 있었죠. 이후의 내용은 너무 중요한 스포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웹툰을 보면서 가장 안쓰러웠던 캐릭터가 한 실장이었는데요. 혹시 이후 내용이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대댓글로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